임차인이 이렇게 경매가 진행이 되면 이제 보증금을 되돌려 받지 못할 걱정 때문에 우려를 하죠. 대출이 많으면. 하지만 어, 소액 임차인들을 위한 그 주택 임대차 보호법, 이 임대차 보호법을 근거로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경매 재테크가 가능하게 된 거죠. 최우선 변제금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공인중개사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설득을 시키죠. 이 집에 대출이 있지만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소액임차인으로 보증금이 최우선적으로 보호를 받으니 괜찮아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? 네, 보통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. 물론 그 최우선 변제금이 그만큼 힘이 있다는 거예요. 그 최우선 변제금을 보면 이천십육 년도에 삼월 달에 또 증액이 되었어요. 서울은 삼천사백, 수도권의 이제 수도 과밀 억제권역은 이제 이천칠백, 광역시 이천, 나머지 지역은 천칠백만 원이 되었는데요. 이거 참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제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최우선 변제를 받기 위해서 보통 부동산에서 이야기하시는 것이 전입신고 꼭 하시고 동사무소에 가서 확정일자를 꼭 받아 놓으십시오 라고 해요. 저도 사회복지사 할 때는 그냥 시키는 대로 그걸 왜 하는지도 몰랐어요. 그냥 아, 해야 되는구나 해서 이제 했는 거죠. 근데 이제 여기 와서 부동산을 배우면서 가장 첫 번째로 아, 이것이 내 재산을 지키는 참 중요한 권리행위였구나를 알게 되어서 참 좋습니다. 전입신고와 점유를 하되 이제 소액 보증금의 범위가 소액 임차인이어야 되고, 그다음에 그 나중에 만약에 글 없겠지만 혹시라도 경매에 넘어가면 어, 배당 신청을 해야 되고, 배당 우리 전입신고와 점유인 대항 요건을 배당 요구 종기까지 꼭 유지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예전에 어르신분들이 전입신고 한 프로 빼는 거 아니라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전입신고 한 프로 빼면 안 된다. 그 부분들이 이렇게 자기 권리를 보증금을 지키는 권리이기 때문에 이야기합니다.
그 기준일이 참 중요한데요. 그 등기부 등본에 볼 때, 아, 지금 당장 내가 계약하는, 내가 계약하는 날을 기준으로, 어, 이것을 볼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내가 계약하는 날 기준이 아닌 이 저당권에 실행된, 분명 앞에 대출을 받았었겠죠? 그 배, 그 대출이 실행된 날짜를 봐야 돼요. 이 날짜를, 그 대출이 실행된 날짜를 봐야 되지, 내가 계약하는 날짜를 보고 어 여기가 이천칠백이 되네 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 그것이 이천십 년도에 받았던 저당권의 실행이었다면 여기 보면 이천이백만 원까지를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백만 원을 못 받을 수 있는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지만.